자, 자 얘들아, 우리 사회에서 행복하게 지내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그와는 반대로 사는 게 너무 힘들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잖아. 지금 이 사회에서 남들하고 비교당하면서 힘들게 경쟁하면서 꾸역꾸역 살다 보니 다음 생에는 좀 안 태어났으면 좋겠다 이렇게까지 말을 하는 젊은 친구들이 많은데 삼십 대가 된 혼자 사는 독거 이 핫산, 나도 거기에 동감하거든. 그놈의 조쏘기업 다니지만 저축도 가능할 만큼 꾸준히 벌고 있고 빚 없고 재테크도 하고 있고 차 있고 만나면 개드립 치면서 소주 한 잔 기울일 친구들도 있지만 만약 다음 생이 있다면은 좀 안 태어나고 싶거든. 너무 지쳤어. 지금이야 이미 태어났으니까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이 매몰차고 무한 경쟁을 해야 하는 사회 시스템이 너무 힘들었어. 나는. 힘들면 한잔하자. 안 힘들다고? 그럼 힘든 저에게 유튜브 후원 좀. 아... 태어나서 내 스스로가 기억이라는 걸 제대로 할 수 있게 되는 초등학생, 중학생 시절에는 운 좋게 좋은 피지컬 갖고 태어난 소위 말하는 그 일진 무리들한테 괴롭힘 당하면서 살잖아. 그냥 복도 지나가고 있는데 다리 걸어서 넘어뜨리고 주먹으로 때리고 쳐다보면 쳐다본다고? 마, 눈 깔아라 이러는데 힘없이 태어난 애들은 그냥 먹잇감이 되는 거거든. 그렇다고 선생들이 일일이 신경 써서 도와주기를 하니? 도움 요청하면은 너희 다 똑같다 이러면서 오히려 비난이나 하는 선생 태반이잖아. 고등학교 가면 어때? 내가 이거 왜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는 국영수 공부를 밤에 학교에서 밥까지 처먹으면서 공부해야 하고 자율학습인지 강제학습인지 분간이 안 가는 야자를 밤 열 시까지 하는데 떠들다가 걸리면은 복도로 나오라고 해서 뺨 맞거나 의자에 올라가서 허벅지 처맞고 그랬거든. 나 때는. 웃으면서 때리는 선생들도 있어. 막 아이고 허벅지 참 야들야들 때리기 좋게 생겼네. 쳐맞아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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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응 막 존나 맞고 그러는 거야. 모의고사 성적 내려가서 성적표 가져가는 날이면은 부모님한테 아이고 이딴 점수 받으려고 내가 네 공부시켰는 줄 아니? 그냥 짐 싸서 내 집에서 나가. 이딴 식으로 공부 쳐 할 거면. 이런 소리는 그냥 패시브로 듣고 살았거든 나도. 오늘따라 물 아니 그 술이 참 쓸 것 같다. 하자 하자. 남기지 말고 그 남기지 말고 쭉 꼬시하이 먹고. 선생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지금은 모르겠지만은 나 때는 진짜 이상한 선생 많았거든. 철로 된 자를 가지고 다니면서 까불거나 떠들면 손등을 자로 박살내는 할머니 선생님이 있었는데 오늘 며칠이야? 이십칠 일? 야 이십칠 번 수업 끝나고 유인물 프린트 받으러 바로 따라와 이러길래 수업 끝나고 따라갔는데 잘 가다가 계단에서 뒤돌아서 나를 보더니 흠칫 놀라면서 너 내 뒤에서 뭐하고 있었어 이 새끼야 이러면서 갑자기 철로 된 자로 내 대가리로 후려치는 거야. 아! 아! 왜 때리세요? 너 나 따라오면서 뒤에서 장난치고 그랬지? 에?
아니 선생님이 수업 끝나고 따라오라면서요. 아 그렇지, 어 맞네, 따라와. 이 지랄을 하는 거야. 사과 한마디 없이. 따라오라고 불러서 따라갔더니 자기가 왜 부른지도 까먹고 학생 대가리 후려치는 선생, 선생 클래스 떠올리니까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네. 수능까지만 힘내라는 말 철석같이 믿고 버텼더니 명문대 못 들어갔다고 비난하고 업신여기는 친척 가족하며 대학 들어가서도 끊임없이 경쟁해야 하고 젊은 꼰대 선배들한테 다 네 걱정돼서 하는 말이다. 마, 우리 대학에서는 이렇게 해야 네가 나중에 먹고 산다니까. 이딴 소리를 술자리에서 한 시간째 듣고 앉아 있어야 하는데 정작 그 대단한 선배는 알고 보니 지에스 편의점에서 바코드나 찍고 있는 거야. 대학 졸업 다가오니까 또 취직해야 하는 압박에 이력서 여기저기 넣는데 붙는 곳은 죄다 조소기업이라 추노하기도 하고, 이런 끊임없는 경쟁과 차가운 사회에서 살아가는 거를 굉장히 버거워하는 친구들이 많거든. 행복해지고 싶어서 연애도 해보지만은 매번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아니잖아. 내가 영상도 만들어서 올렸지만 여친 사귀었더니 나 몰래 유흥업소를 취직을 해서 다니질 않나, 이상한 종교에 나가질 않나, 연애 경험치 없는 아다 시절에는 온갖 갑질과 가스라이팅 당하면서 여친한테 무릎도 꿇어보고, 청년들이 사는 게 너무 괴롭고 미래가 잘 안 보여서 그나마 같은 피 흐르는 부모한테 도움을 요청했더니 약한 소리 하지 말고 들어가서 공부나 이 새끼야. 야, 나 같아도 너 안 쓰겠다. 사내 자식이 이렇게 나약해서 참 에휴. 이런 소리 돌아오잖아. 그럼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고 내 편 하나 없다고 느껴져서 바로 맘 닫고 방구석 들어가서 은둔형 히키코모리 되는 거거든. 우리나라 은둔형 외톨이 히키코모리가 십만 명이 넘는데 무작정 걔네들을 아싸라고 손가락질 할 수 없는 거거든. 취직해서 월급도 따박따박 들어와서 언젠가는 사야 할 집 한번 쳐다보니까 부동산은 폭등해서 서민들은 개 거지처럼 살 각오하고 영끌 안 하면 평생 그냥 월세살이 하는 거고, 남들 다 하는 결혼해보려니까 상대가 원하는 조건은 존나게 많고 난 가진 건 없고, 티비 틀어서 배트맨인지 슈퍼맨인지 뭐 돌아왔다 하는 프로 보면 물론 엄청난 노력은 했겠지만 돈 걱정 하나 없는 유명 탤런트들이 나와서 대리석 쫙 깔린 바닥에 평수는 또 얼마나 넓어, 호화스러운 장난감 하며 삐까번쩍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육아하는 프로그램이 나오는데 일반 서민들이 보고 그게 공감이 가겠니? 제발 제가 어? 이 핫산 같은 서민이 꼬박꼬박 세금 잘 내면서 말 잘 들으면서 살아갈 테니까 웃으면서 육아하실 수 있는 돈 많고 여유 많은 님들 같은 분이 다섯 명씩 여섯 명씩 예? 제 것까지 제 몫까지 열두 명씩 막 숭풍숭풍 낳으셔가지고 그 우월한 유전자를 퍼뜨려 주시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제발 컨돔 쓰지 마시고요. 템전 말고 노템전 하십시오. 님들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언니들 한 잔 받으, 받으십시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우월한 유전자 남기셔야죠. 잭슨은 무조건 노템전입니다. 약속.
아무튼 살면서 기쁨도 맛보기도 하고 즐거움도 있었던 인생이긴 하지만 태어나서 지금까지 삼십 년 넘게 살아보니까 무한 경쟁의 연속인 이 차가운 사회를 살아간다는 게 그리 행복한 건 아닌 것 같아. 그렇다고 내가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하는 친구들한테 이런 적 같은 적 같은 사회니까 인생 포기해. 인생 포기하는 사람은 사람 아니야? 그냥 그대로 있어. 포기하면 편해. 이딴 김제동 헌법조무사 같은 어? 헌법조무사가 할 법한 소리 하려는 건 아니거든. 다음 생에는 안 태어나고 싶다고 하는 나지만 이런 나도 월급 주는 회사에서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면서 짜놓은 프로젝트 겨우 성공시키면 그 보상으로 쇠주에 삼겹살 먹는 작은 기쁨으로 살고 있고, 어릴 때 쭈구리로 살았지만 헬스하면서 삼 대 천팔백 치면서 신체적으로 남들보다 우위에 있어 보기도 하고, 어려울 것 같았던 곤경을 조금씩이나마 헤쳐가면서 인내하고 이겨내면서 자존감도 올라가고 이러면서 그냥저냥 살고 있어. 요즘에는 유튜브 하면서 내 구독자들하고 소통하는 재미로 살고 있지. 네. 근데 이 다음 관문인 결혼, 출산, 육아는 손 놨어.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랄까? 노력해서 번 돈 투자하고 불려서 내가 하고 싶은 거, 이 생에서 해보고 싶은 거 그나마 다 해보고 하늘나라 갈 거야. 싹싹 이론까지 다 긁어서 싸그리 쓰고 가능한 한 재밌게 살다가 뒤진다. 그게 바로 이 핫산의 이 생을 마무리하는 법. 너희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건 조금이나마 웃음을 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드는 것 뿐이라 보고 꾸준히 재밌는 영상, 도움되는 영상 올려서 같이 조금이나마 웃으면서 살 수 있게 도와줄게. 이 핫산이. 막잔하고 일어나자. 음, 사는 게 힘들지. 그래, 다 안다. 그래 그래. 돈 많고 여유 많은 형님 언니들, 한 번 더 말하겠습니다. 잭슨은 노템장인 개새끼들.